어, 왜? 나 이거 또 몰라. 저 아저씨는 대체 누구지? 아, 맞다. 근데 아저씨가 날 재워줬잖아. 그럼 될 거 아니야? 점점점. 뛰어가자. 어, 잠깐만, 아저씨! 어, 누가 날 불렀다? 으 아저씨는 날, 내가 있는 것도 모르나 봐. 할 수 없다. 그러면, 나는 어떻게 살지? 사는 게 문제로다. <laughs> 그 아저씨 대체 누구야? 나밖에 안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나무야. 어, 근데 얘 나무지? 어, 캘 수 있겠네. 근데 그거는 불법입니다. 어, 이건 아저씨 목소리야. 뭔가 밑에 있나봐. 어디 보자. 밑을 봐야겠어. 밑을 어떻게. 어, 아저씨! 에? 어, 아저씨가 있군. 올 때까지 기다리자. 아니야, 그냥 아저씨 집에 기다리면 되잖아. 난 바보였다. 가자. 아저씨네 집으로 같이 살자, 그냥. 응, 나나나나. 근데 석탄이 없지, 나는. 석탄이 있어야지 되는데. 응. 응. 아저씨가 없네? 뭐지? 왜 아저씨가 없는 거야? 어? 아, 뭐야? 너 거기 있었니? 어? 아저씨! 어, 그냥 좀 같이 살면 안 돼요? 그래? 좋아. 따라와. 네. 우리 집에 같이 살자. 근데 집이 어디였지? 아저씨. 아, 나 집 까먹었어. 아, 이런. 아저씨 아직 포기하기 일러요. 가자. 그래. 아, 기억이 났어. 좀 비켜봐. 넵. 어, 어, 따라와야 돼, 잘. 길을 잊어버릴 수도 있거든.
그때 아저씨 어디 갔지? 아저씨! 아저씨! 헐, 아저씨가. 어, 저기 있구나. 어, 응, 여기다 어딘데. 어, 아저씨 뭐 하는 거지? 어, 꼈어! 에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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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아니, 아저씨. 아저씨, 거기서 뭐해요? 아, 그게 비켜. 뭐지? 어디 있는 거야, 대체? 음. 어, 여기다. 맞다. 여기였어. 아저씨, 거기가 어딘데요? 여기요? 그래, 여기. 어, 그래요. 어, 뭐야. 아직 밤이 아니야? 아침이네. 응. 난 여기서 쉴래. 네가 먼저 가지고 와. 어, 네? 알겠어요. 대신 유리창 깨는 거 괜찮죠? 다음부터 하지 마. 네. 가자. 아니, 경찰 아저씨가 갑자기 나타나서.